해봐요. 이번 판 밑으로 못 내려갑니다. 불독 내려가면 그냥 게임 끝이에요. 센츄리온하고. 만약 근데 레오파드 PTA가 내려가주면 내려가볼 만한 가치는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레오파드 PTA가 안 내려가면 우린 못 내려갑니다. 일단 그거는 알아두고 시작해요. 저 친구가 안 내려가면 내려갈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을 겁니다. <laughs> 간다고 하네요. 갑시다. 그럼 스타원도 가겠네. 아닌가? 네, 간다면 스타원도 가겠죠. 가요. 자, 불독. 자, 오히려 적군이 내려가지 않은 케이스죠? MTO도 이쪽 보고 있고요. 자, 이거 갈려졌습니다. 이 정도로 오면 거의 갈려진 거예요. 경전한테 뒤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쪽으로 간 아군이 유리하게 진행할 수 있죠. 501기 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좀 유리하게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적 공격 도탈.
자, 6, 얘는 그냥 죽으러 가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501 왔습니다. 이제 여기 봐도 돼요.
목표물 고정
센츄리언 죽여요.
시원하게 뚫었어.
디고. 하하하, 디고.
실종.
디고 여기 있었어요? 이런 상황에? 뒤로 빼요. 이제 여기는 점령했습니다. 저기 안 봐도 돼요.
네, 이거는 확실히 약간 라인의 승리네요. 선을 끌었어요. 경쟁이 다 여기로 갔는데 거기를 가질 수 있는 중전이 못 가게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긴 판 중에 하나예요, 이건. 자, 시간만 더 끕시다, 여기는. 아니요? 스타원한테 맡겨요, 이제. 자, 나도 어서오세요. 여기는 이제 맡겨도 되고. 점령팀이네요, 이제. 우리가 할 건 그렇게 크게 없어요. 이제 나머지 점령팀이에요. 아니면, 중전이, 중형이나 뭐, 레오파드 PTA 이런 애들 나와줄 때 그냥 한 대 대신 맞아 죽어주는 용도? 그렇게 써도 돼요. 지금같이 이렇게 유리하면, 그렇게 써도 돼요. 얘네들이 죽는 것보다 훨씬 낫거든요? 오케이. 쐈죠? 쐈어요. 아이고, 야티 쏠 수 있네. 간격 짧네요. 에이, 간격 안 될 줄 알았는데, 쏘는 거 보고. 간신히 됐네요. 아쉽네. 자, 이거, 이런 상황이면 오젝스 704가 튀고 잡을 수 있나요? 못 잡을 것 같은데? 네, 그죠. 네, 네, 잡았네요. 한 방에 잡았네요. 데미지 셉니다. 아니에요, 5916 대신 맞아줘가지고 지금 살았어요. 지금은 이제 경전차가 거의 불필요한 상황까지 왔기 때문에 괜찮아. 자, 끝났죠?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laughs> 얘는. 자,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아군 레오파드 PT와 이양에 맞춰서 딱 밑으로 내려가서, 네, 적의 허리를 끊고 딱 그런 전략적인 라인을 형성한 전략 승리가 되겠습니다. 수고했어요? 아, 그래요? 704 그렇게 세요? 아, 난 704 싸워본 적이 별로 없으니까. 전략 승리예요. 나 경전차가 별로 좀 할 게 없었어요. 적팀 경전차가. 레오 PTA가 결국 끝까지 재미를 많이 봤죠?